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자 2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좋아하는 음식이 때때로 바뀌는데 지금은 라면이 제일 맛있는 것 같네요. 원래는 배드워즈를 좋아했었는데 배드워즈에서 이제 흥미가 좀 떨어지고 요즘은 아스날 같은 게임을 좋아하고 있습니다. 야, 이 개. 전 돼지가 아닙니다. 멸치입니다. 무조건 파인애플 피자. 무조건. 파인애플 피자는 먹을 수는 있는데 민트 초코는 먹었다 토할 것 같아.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을 보고 아, 나도 잘하면은 저렇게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해보게 되었습니다. 남자. 저 찐따예요. 당신의 어머니가 더 아름다우시... 저는 얼공하면 나락해요. 진짜 존나 못생겼어요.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나? 저는 솔직히 부먹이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냥 소스에다가 탕수육 담가버리면은 그게 부먹이잖아요. 저는 찍먹파입니다. 요즘 배드워즈가 망해가고 있어서 블레이드볼로 옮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. 나만 불편한 게 아니었구나. 안 좋아합니다. I'm gay. 아니야, 아니야. 저는 과일 안 좋아해요. 편식쟁이 뭄챠. No, nigga, I'm a pimp named Slick Back. Pimp name. 구독자가 많아도 600명 정도밖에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2000명을 달성하니까 진짜 기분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